제목, 진정으로 중요한 것. 어느 작은 마을에 정훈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는 마을에서 잘 알려진 사업가였고 모두에게 친절하고 성실하게 대했다. 누구에게나 항상 웃으며 인사를 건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적극적으로 돕는 사람으로 마을 사람들은 그를 믿고 따랐다. 그러나 정훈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엇인가 허전함을 느끼고 있었다. 사업은 점점 커지고 있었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일도 많아졌지만 그의 마음속에서는 항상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찾지 못한 채 공허함만 가득했다. 어느 날 정훈은 마을 어르신인 할머니를 찾아가서 물었다. 할머니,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요? 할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기다가 천천히 대답했다. 사람들이 너에게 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이 중요한 거란다. 우리가 살면서 정말 중요한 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느냐가 아니라 네가 스스로 어떻게 살아갈지, 무엇을 위해 시간을 쓰느냐가 중요한 거란다. 그 말은 정훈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 그동안 그는 다른 사람들의 기대와 성공을 위해 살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 번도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하루하루 주어진 일들을 처리하는 데에만 바빴고 결국 그 바쁜 일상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놓치고 있었던 것이다. 정훈은 마음속으로 결심했다. 이제는 남들이 무엇을 기대하든 무엇을 요구하든 상관없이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을 찾기 위해 시간을 보내기로 했다. 그 첫 번째 변화는 일에서 벗어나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었다. 바쁜 일정을 모두 뒤로하고 오랫동안 잊고 있던 아내와 아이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만들기 시작했다. 그는 아이들이 자전거를 배우는 모습을 보며 아내와 함께 저녁을 준비하는 일에 기쁨을 느꼈다.
그리고 하루가 끝날 때마다 그 순간들을 고맙게 여겼다. 시간이 흐르고 정우는 다시 사업에 돌아왔다. 하지만 그가 돌아온 사업은 달라졌다. 이제 그는 돈이나 명예가 아닌 사람들의 진심을 중요하게 여겼다. 고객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직원들의 의견을 귀 기울여 듣기 시작했다. 그는 사업이 성장하는 것보다 그 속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다시 마을의 할머니를 찾아갔다. 할머니, 제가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돈도 명예도 아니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진심으로 원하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중요한 거라는 걸요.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맞아. 그게 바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란다. 너 자신이 행복하면 그 행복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게 될 거야. 정우는 그날 이후로 더욱 깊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다. 그는 사람들과 함께 웃고 즐기며 살아가는 삶이 진정한 가치임을 깨달았다. 그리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 바로 지금 그 시간 속에서 행복을 찾는 것임을 알게 되었다. 제목 사랑은 늘 도망가. 그 마을은 언제나 변하지 않았다. 작은 시골 마을, 언덕 위에 자리한 그 기와집과 마당에는 늘 바람에 흔들리는 감나무가 있었다. 어릴 적 나는 그 나무 아래에서 매일 놀았다. 감이 주렁주렁 열릴 때마다 그 나무는 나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녔다. 나무가 열매를 맺을 때마다 내 마음에도 변화가 생겼다. 그때 나는 사랑을 알게 되었고 그 사랑은 마치 그 감나무처럼 바람에 따라 사라지기도 하고 다시 돌아오기도 했다. 어릴 적 그 마을에서 나는 그녀를 만났다.
그녀는 내 첫사랑이었다. 어머니와 함께 마을에 이사온 그녀는 눈처럼 하얀 피부에 그 누구보다도 따뜻한 미소를 가진 아이였다. 그녀의 눈은 언제나 반짝였고 무엇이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는 듯했다. 그녀와 나는 작은 마을 학교에서 만났고 매일 함께 집으로 돌아가며 대화를 나누었다. 주로 나누는 이야기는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나 마을에서 일어났던 사소한 사건들이었다. 그러나 어느 날 어느 한순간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되었다. 그 감나무가 꽃을 피우던 봄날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았다. 이 감나무처럼 우리도 변하지 않으면 좋겠다. 그녀의 말에 나는 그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사랑은 늘 그렇게 시작되었다. 단순한 고백이나 화려한 약속 없이 그저 서로의 존재가 자연스레 연결되는 그런 순간이었다. 시간은 그렇게 흘러갔다. 나는 고등학교를 마친 후 부모님의 기대에 따라 도시로 가게 되었다. 그곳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바쁜 일상 속에서 한 번씩 그녀의 얼굴이 떠오르곤 했다. 우리는 종종 편지를 주고받으며 서로의 소식을 전했다. 그 당시엔 편지가 주고받는 유일한 소통 방법이었기에 그 편지 한 통, 한 통이 얼마나 소중했던지 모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점 현실은 우리를 갈라놓았다. 나는 점점 더 바쁘게 살았고 그녀는 마을에서 변함없이 살아갔다. 우리 마음속의 거리는 조금씩 커져만 갔고 사랑은 어느새 멀어져 있었다. 어느 날 한 편지 속에서 그녀의 말은 내게 큰 충격을 주었다. 우리 더 이상 연락하지 말자. 그 편지를 읽고 난 뒤 나는 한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 편지는 나의 마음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사랑은 늘 도망가는 걸까? 그녀의 마음속에서 나의 자리는 점차 사라졌고 나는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하지만 그녀의 결정을 존중하며 나는 조용히 그 시절을 떠나보내기로 했다. 몇 년이 흐른 후 나는 다시 그 마을로 돌아왔다. 도시에서의 삶은 많은 것을 바꾸었지만 결국 나는 무엇인가 놓친 것처럼 공허함을 느끼고 있었다. 돌아오기로 한 이유는 그저 잃어버린 추억을 다시 찾고 싶어서였다. 그 마을에 도착한 첫날, 나는 그 작은 기와집과 감나무를 다시 봤다. 그 나무는 여전히 우뚝 서 있었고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감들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그 옆에 서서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나의 어린 시절, 그녀와 함께 보냈던 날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다. 그리고 그때 마당 저편에서 들려온 목소리. 오랜만이야. 그 목소리는 내가 오랫동안 기다렸던 그 목소리였다. 나는 천천히 돌아보았다. 그곳에는 변함없이 따뜻한 미소를 띤 그녀가 서 있었다. 그동안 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도 그녀는 여전히 변하지 않은 모습이었다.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맑고 그 미소는 여전히 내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너 여전히 그 감나무를 기억하고 있구나. 그녀가 물었다. 그럼 너와 함께 있던 그 순간들이 떠오르잖아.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우리는 마당 한쪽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다. 오랜 시간 동안 우리는 각자의 삶을 살았지만 여전히 서로를 그리워하고 있었다. 시간이 흐른 뒤에도 우리가 함께 했던 기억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 있었다. 사랑은 늘 도망가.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그 말은 마치 우리가 살아온 길을 정리하는 것 같았다. 그러나 그 말 속에는 그 도망간 사랑이 다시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희망도 담겨 있었다. 사랑은 때로 도망가지만 결국 다시 돌아오는 법. 감나무처럼 시간이 지나도 그 자리에서 다시 피어날 수 있는 법이었다. 우리는 서로 손을 맞잡았다. 이번에는 놓지 않겠어. 내가 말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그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사랑은 도망가지만 우리에겐 그 사랑을 다시 찾을 수 있는 시간이 있었다. 그리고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다시 사랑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제목, 어머니의 손길과 사랑. 나영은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다. 어머니는 집안일을 맡고 계셨지만 언제나 나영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이며 마음을 열고 소중한 이야기를 나누곤 했다. 어머니의 손길은 언제나 나영에게 큰 위로와 안정을 주었다. 특히 어린 시절 나영은 자주 아프곤 했는데 그때마다 어머니는 조용히 곁에 앉아 손끝으로 머리를 쓰다듬으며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다. 힘들지? 조금만 더 견디면 괜찮아질 거야. 엄마가 항상 네 곁에 있을게. 어머니의 손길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부드러웠다. 나영은 그 손길에 의지하며 자라왔다. 그 손길은 나영에게 무엇보다 큰 사랑을 느끼게 해주었고 그 사랑이 오늘날까지도 깊게 남아있었다. 세월이 흐르고 나영은 어머니를 떠나 다른 도시로 일을 하러 갔다. 그곳에서의 바쁜 일상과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어머니와의 연락은 점점 뜸해졌다. 가끔씩 전화로 안부를 묻기도 했지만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언제나 걱정과 그리움이 섞여 있었다. 나영은 바쁘다는 핑계로 어머니를 자주 찾아뵙지 못했고 점점 더 멀어지는 관계 속에서 미안함을 느끼고 있었다. 어느 날 나영은 일이 끝나고 집에 돌아와 어머니의 전화를 받았다. 어머니는 말없이 자신이 만든 음식을 전해주기 위해 집까지 찾아온다고 하셨다. 나영은 그 전화를 받으면서 마음이 복잡해졌다. 바쁘다는 이유로 한동안 어머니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왜 항상 나에게 이렇게 다정하게 대해주실까? 나는 자주 어머니를 못 찾아뵙는데. 그때 나영은 그동안 어머니의 손길과 사랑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깨닫기 시작했다. 어머니가 찾아오신 그날 나영은 어머니가 가져오신 따뜻한 음식을 함께 나누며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다. 어머니는 조용히 듣고만 계셨고 그 손끝으로 나영의 손을 살며시 감쌌다. 그 손길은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이 따뜻했다. 그 순간 나영은 어머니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를 실감했다.
아무리 시간이 지나고 세상이 변해도 어머니의 사랑과 손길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엄마, 미안해요. 그동안 너무 바빠서 자주 못 찾아뵙고 전화도 늦게 했어요. 엄마의 손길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이제야 알겠어요. 어머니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걱정 마라, 나영아. 너도 잘 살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 나의 사랑은 언제나 네 곁에 있어. 네가 힘들 때도 기쁠 때도 엄마는 너의 곁에 있어 줄 거야. 나영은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나왔다. 어머니의 손길은 단순히 물리적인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사랑이었다. 그 사랑이 그녀의 삶을 지탱해 주었고 오늘의 나영을 만들어 준 것이다. 나영은 그날 이후로 어머니에게 더 자주 연락하고 시간을 내어 자주 찾아뵙기로 결심했다. 그 손길이 주는 사랑을 잊지 않기로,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했다. 어머니의 손길은 단순한 물리적인 접촉을 넘어서 무조건적이고 변하지 않는 사랑을 상징합니다. 어머니는 언제나 자녀를 위해 존재하며 자녀가 바쁘고 멀어져도 변하지 않는 사랑을 주는 존재임을 일깨워 줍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되돌아보고 그 사랑의 가치를 깨닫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바쁘게 살다 보면 소중한 사람들의 손길을 놓칠 수 있지만 그 사랑은 언제나 변함없이 존재하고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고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